작지만 강한 보랏빛 열매 블루베리. 이 작은 과일 안엔 항산화 성분 안토시아닌이 듬뿍 들어있어요. 눈의 피로를 풀고 시력 저하를 늦춰준답니다. 또한 비타민씨와 E, 그리고 식이섬유가 풍부해 피부 노화를 막고 장 건강까지 도와줘요. 생 블루베리를 오래 보관하려면 씻지 않은 상태로 밀폐용기에 담아 냉장 오 일 이내 섭취하세요. 씻은 채로 보관하면 금방 무르기 때문에 주의. 냉동 블루베리는 어떻게 먹는 게 좋을까요? 시중에서 파는 냉동 블루베리는 대부분 세척 후 급속 냉동된 상태라 그대로 바로 먹어도 괜찮아요. 하지만 직접 얼린 블루베리는 냉동 전 꼭 씻어 물기를 완전히 제거한 뒤 얼려야 하고, 만약 세척하지 않고 얼렸다면 먹기 전 빠르게 한번 헹궈주는 게 좋아요. 해동할 땐 뜨거운 물 대신 실온이나 냉장 해동을 추천해요. 비타민 손실을 막고 맛도 더 살아나거든요. 냉동 블루베리는 요거트, 스무디, 샐러드에 넣거나 얼린 채로 한 입씩 먹으면 상큼하고 달콤한 천연 아이스크림이 돼요. 작은 열매 하나로 눈과 피부를 지키는 법. 오늘은 블루베리 한 줌 어떠세요?